금형 모델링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강의를 계속 연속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그림을 보면 제품 모델링이 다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수축률을 일단 주겠습니다. 그래서 수축률을 줄 때는 가능하면 포인트를 하나 잡아 주시는 게 좋습니다. cavity가 하나이기 때문에 그냥 중심 자체, 절대값 자체를 그대로 적용하셔도 무방하리라 판단이 됩니다. 수축률은 지금 보시게 되면은 1000분의 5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1000분의 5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1000분의 5 이 부분을 이용을 하여 더 있고, 다시 한번 확인하면은 cavity는 1 cavity, 살두께 1.5 ABS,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고정측과 가동측에 다 insert가 투입되는 그러한 타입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숨겨놓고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수축률을 주겠습니다. 자, 수축률을 주고 어디서 하면 이 포인트에서 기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절대값 포인트에서 수축률은 1.005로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자, 수축률이 제대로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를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간단하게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35R인데 이번에 R이 얼마 되는 거 보면은 35.11, 충분히 잠깐만요. 뭔가가 이상합니다. 자, 이걸 한번 볼까요? 35.015. 그 다음 이것을 클릭하는 부분에 스케치 한번 볼까요? 이 스케치가 70, 35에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되었고요. 그 다음 core in cavity를 이용해서 지금 현재 solid 작업이 끝이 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두 개의 부분을 지워주시고 숨겨주시고 core in cavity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core in cavity로 들어가셔서 이 부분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안 맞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more를 눌려서 자, 여기 보면은 타겟가 들어갑니다. 타겟으로 들어가서 코어인지 cavity인지, 근데 코어 부분이 있으니까 코어 부분을 조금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은 코어로 가주시는 게 맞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코어 부분.
그 다음 cavity 부분으로 바꿔줘야 될 부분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cavity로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cavity로 바꿔주시고, 혹시 다른 어떤 부분들이 있니 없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아, 여기도 그렇네요. 자, 여기도 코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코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마무리가 되면은 이걸 대략 한 50mm 정도 하시고 이걸 한번 열어봅니다. 열어보면은 큰 무리 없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원상복귀시킨 상태에서 OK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cavity core가 이렇게 한 개씩 나와 있습니다. 자, 해서 코어와 cavity 부분이 다 했고요. 그 다음에는 PL이라는 용어로 해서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PL 부분을 해서 insert를 눌러서 이렇게 해서 PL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PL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XY view에서 크기가 얼마 정도 될 것인가. 자, 그래서 지금 크기를 한번 조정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는 대략적으로 100mm입니다. 그러면은 100mm면, 자, 여기서까지 100mm면은 바깥에 대략 25 정도를 빼면은 한 150, 160 그대로 가겠습니다. 160, 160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부분은 80을 기준으로 했을 때, 80으로 했을 때 80에서 60 더하면은 80 더하기 60, 아니죠. 10, 20, 30, 10, 20, 30, 130으로 가도 충분하리라 판단이 되는데요.
자, 이 부분은 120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어 사이즈를 결정을 하였습니다. 코어 사이즈를 결정하고 난 부분으로 결정하고, 그 다음 parting면을 어떻게 뽑을 것인가 부분에 대한 접목 부분입니다. 우선 방금 뽑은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부분은 이 부분을 가지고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한 개의 조인으로 해서 한 개의 라인을 형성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고요. 이 부분을 이 라인을 기점으로 반대 방향으로 적당히 한 35mm를 빼볼까요? 자, 이렇게 뺐습니다. 자, 한 개 뺐으니까 이거는 반대편에는 미러가 들어가도 충분히 되겠죠. 그래서 미러를 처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놔놓고요. 자, 그 다음 바닥은 그대로니까 그대로 놔두시고, 이 부분, 자, 이 부분도 빼내야 되겠죠. 자, 이 부분도 빼내는데 마찬가지 이 부분을 빼냅니다. 어느 이 방향으로. 자, 그래서 빼내시고, 그 다음 마찬가지 이것도 이 라인을 기점으로 빼내시고, 그 다음 두 개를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거를 갖고 연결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연결했는데, 이걸로 해도 직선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리라 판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자, 연결을 해주고 나면은 이 부분에서 요 라인을 커팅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커팅 나갑니다. 이 부분을 가지고 커팅, 자, 이거를 가지고 이렇게 커팅을 하면은 커팅이 마무리 됩니다. OK를 하시고, 자, 마찬가지 이 부분을 한 개로 만들어 줄까요? 자, 하나로 결합을 하여 이 부분을 미러를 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이 부분을 작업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라인을 하나 형성을 시켜 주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라인과 이렇게 하나의 라인이 형성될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라인과 이 라인, 이 라인이 한 개가 연결될 겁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 똑같은 라인이니까 지금 방금 했던 이 라인을 미러를 시킬 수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그래서 미러를 시킵니다. 그 다음 이 부분은 미러가 안 되니까 한 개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거를 기점으로 또 다시 선을 하나 형성을 시켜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서 자, OK를 누르시고 방금 이 부분이 뭐냐? 자, 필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자르겠습니다. 필1과 이거를 자르겠다. 또 마찬가지 필1과 이거를 자르겠다. 아드로 해서 자르겠죠. 또 마찬가지 필1과 이거를 자르겠다. 반대 방향 자르고 또 마찬가지 자르면서 필1과 이거를 자르겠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parting에 대한 변화가 이렇게 이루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개로 엮어 보겠습니다. 이거와 이거, 이거. 자, 이렇게 해서 한 개로 엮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기 위해서 방금 했던 스케치 라인을 기점으로 이거를 다 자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잠깐 숨겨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조인 1, 3, 4, 5 이런 부분들은 전부 숨기겠습니다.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 숨기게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으로 있고요. 다음에 마무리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이 부분에서 이걸로 이렇게 메꿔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부분을 메꿔 줘야 되는데요. 이걸 뭘 메꿀 것인가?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은 있습니다만은 우선 가장 완벽한 방법은 이면을 스케치를 하여 이거를 가지고 다시 untrim을 하는 겁니다. untrim을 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untrim을 하는데 혹여 다른 부분이 나타날까 걱정이 되지만은 기본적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untrim 이 부분을 어디로 해서 자르느냐, 이걸 해서 자르겠다. 오케이. 자, 그럼 다 잘랐습니다. 방금 했던 이 부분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코어에 대해서 부분에서 parting면에 대해서 전부 한 개로 엮어 주겠습니다. 자, 이거와 이거, 그 다음 이건데 떨어진 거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체크를 풀고 OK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개로 조인 7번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럼 상코와 상 부분과 하측을 다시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cavity 부분을 한번 나누어 볼까요? 자, cavity 이 부분과 야를 해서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하나 나눴습니다. 자, 다음 코어 부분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이거와 맨 마지막에 조인 7번이었죠. 이 조인 7번을 한 개로 묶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다 묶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cavity 부분을 잠깐 숨기면은 코어도 완벽하게 이렇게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parting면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가 마무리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부분에 마무리 되었으니까, 자, 이 부분을 기점으로 다시 작업이 되면서 solid 작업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solid 작업으로 넘어가기에 앞서 이 부분은 solid 작업이 안 되니까 이 부분을 파트 디자인으로 바꿉니다. 파트 디자인으로 바꾸고 Insert body, insert body. 오늘은 body를 조금 많이 하겠습니다.
우선 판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임의 구성으로 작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조금 바꿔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top clamp plate라는 이름으로 바꾸고요. 자, 요거는 두 번째는 cavity plate, cavity plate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시고, 자, 다음 요거는 core plate, core plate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시고, 자, 이거는 space block, SPACER space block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시고, 자, 그 다음 이거는 upper JECT or ejector plate, upper ejector plate. 그 다음에 이 부분은 bottom. 자, 이렇게 바꿔주시고, 자, 다음 요거는 bottom CLAMP plate. 자, bottom clamp도 바꿔주시고, 자, 두 개를 더 호출하겠습니다. Tool, insert body, insert body. 자, 여기서 이 부분을 upper core, 이 부분을 bottom, 이렇게 바꿔주었습니다. 자, 우선 bottom core 부분을 할 건데요. 이 bottom core는 위로 올라갔지만 위로 30mm면 충분하리라 판단이 됩니다. 자, bottom core부터 한번 더 가볼까요? 자, 그러면 bottom core를 밑으로 내리는데 반대로 가는데 이 부분은 30mm 그대로 접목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모어에 가서 이 부분에 제일 높은 부분까지 15mm니까 일단 15mm로 OK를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하겠습니다. 뭐냐? 지금 현재 core plate죠. 자, core plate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이 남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을 이렇게 했을 때 이러한 형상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Upper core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upper core로 넘어가는데 방금 요 PL에서 했던 스케치 14번을 다시 호출합니다. 자, 호출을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상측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하측에서 위로 올라가 있으므로 위로 올라가 있는 그러한 형태이므로 지금 현재 15mm 부분이 되어 있으니까 15mm에서 25mm를 플러스 시키면은 40mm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upper core는 이 부분에서 40mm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40mm 한번 해보고 지금 이 bottom core를 잠깐 숨기고요. 자, 그 다음 cavity 부분을 호출을 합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될 것 같네요. 자, 여기서 마찬가지 자릅니다. 뭐냐, 이거를 가지고 자, 화살표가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찍어줍니다. 오케이. 그래서 cavity를 숨기면은 자, 이러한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봤을 때 혹시 구배가 반대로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없는가 확인한 후에 작업이 들어갑니다. 전체적으로 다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지금 parting면과 모든 부분이 다 잡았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렇게 다 잡힌 부분에서 볼트를 한번 먼저 설치를 하여 보겠습니다. 볼트 설치는 cavity 4개를 기준으로 하고 있으며 지금 현재 기준면이 어딘가에 따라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금형에는 항상 기준면이 존재를 합니다. 기준면이 존재를 할 때 XY plane에서 봤을 때 항상 우측 하단에 가도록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됐을 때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쪽 부분이 기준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이 기준면이 되는데 지금 현재 작업하는 위치가 upper core로 한번 보면은 자, 여기다가 chamfer를 조금 주겠습니다. 기준면을 확인하기 위해서 chamfer를 한 3 정도 주겠습니다. 마찬가지 bottom core에서도 마찬가지 chamfer를 한 3 정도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준면을 선택을 하셨고요. 자, 지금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상측을 부분에서 기준으로 볼트 자리가 들어가겠습니다. 볼트 자리는 바깥에서 대략 10mm 간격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런 부분을 하기 전에는 구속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구속을 주게 되면은 더 이상 흐트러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미러를 하시고 이것도 미러를 합니다. 세 개만 하고 빠져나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포인트를 잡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구속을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속을 준 상태에서 M8mm 볼트 구멍을 뚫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부분으로 M8mm 볼트 구멍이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러한 부분이 아니라 up next가 아니고 이걸로 들어가면서 타입도 심플로 들어가고 thread 작업할 겁니다. 보통 나사로 할 겁니다. 얼마로 할 것이냐? M8로 할 것입니다. 여기서는 M8 곱하기 2에서 16mm에 대략 한 20mm 정도로, 드릴 깊이는 20mm 정도로 하겠습니다. 제가 잘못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 스케치가 되어 있는데 스케치가 반대로 가 있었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스케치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넥스트가 아닌 타입도 thread도 마찬가지 보통 나사, 아래 거는 가는 나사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M8짜리를 깊이는 26mm, 16mm, 20mm로 해서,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은 옮길 수 있냐? U자 패턴을 이용하여 포인트를 잡아줍니다. 자, 잡았습니다. 자, 이 그림을 가지고 뭔가 모를 때 이름을 코어 볼트, 코어 볼트 1 이렇게 이름을 바꿔 주시게 되면은 다음에 이 포인트가 이 뭐를 해서 스케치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잡아줍니다. 자, 다음 bottom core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bottom core에서도 똑같은 포인트를 이용해서 이번에 이제 뒤에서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하고 난 뒤에, 자, 이거를 U자 패턴을 이용하여 돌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볼트 부분에 대한 그러한 부분들이 끝이 났습니다.
Upper core를 기준으로 열어보게 되면은, 자, 여기서 러너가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뭐가 어떻게 들어갈지를 판단해서 러너는 이런 방법으로 들어가고, ejector 핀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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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4개를 기본으로 하고, 이 부분은 슬리브를 쓰고, 나머지 부분은 여기는 되게 핀 ejector를 사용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구상을 한번 해봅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